아, 팔통문. 그쪽 나갈 때마다 찝찝해 죽겠습니다.
야, 너는 상병식이나 돼가지고 아직도 그런 전설을 믿냐? 어?
용병 말고 수색대는 다 믿고 있을 겁니다.
진짜로?
네.
그냥 귀신이 아닙니다. 동서남북 구분을 못해서 지피로 올라간 멍청한 이병 귀신이지. 아니, 얼마나 한이 많겠습니까? 그냥 군인만 보면 다 죽여버리고 싶을 겁니다. 아, 지뢰까지 밟아서 이거. 얼굴도 없다는데.
야, 이번 기회에 네가 그 귀신 잡아보는 거 어떠냐? 어? 해병대만 귀신 잡으라는 법 있어? 이 우리 수색대도 귀신 잡는 거 네가 한번 보여줘.
세상에서 귀신이 제일 싫습니다.
저도 이하 동문입니다.
얘들아, 내가 한 번씩 너네 데리고 다닐 때마다 부끄럽거든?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제발 조용히 가자, 알았지?
네.
야, 다 와간다, 준비하자.